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조금 이 상황이 애매하긴 해요. 이 악재가 하나 눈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인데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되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이더리움의 덴쿤 관련된 이슈가 눈앞까지 다가오면서 계속 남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그런 만큼 지금은 무조건 수익을 봐야 되는 시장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너무 아쉽지 않나요? 지금 이 기회를 못 잡는다면 진짜 한동안 손가락만 빨아야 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말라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무엇이다? 24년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어떤 이유로 골렘이었냐? 제가 정말 영상으로 꾸준하게 클라우드 섹터, 그 중에서도 스토리지와 시아코인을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유동성이 커지게 되면 이쪽 섹터는 무조건 성장이라 봐야 한다고. 그런데 왜 영상으로 많이 다뤘던 스토리지나 시아가 아니라 골렘이었냐? 이걸 좀 말씀드리면 시아는 이미 너무나도 많이 올라갔던 상황이었고요. 원래는 스토리지가 목표였는데 얘네는 좀 올라가기만 하면은 개발사 있죠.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바이낸스에 입금해서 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스토리지는 아닌 것 같다 생각을 해서 3대장 중에 막내였던 골렘을 잡았던 것이고, 그리고 차트를 봤을 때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면 전고점 어느 순간 여기까지 쭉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힘도 괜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뚫을 거라는 생각에 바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저는 분명 380원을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여기서 쭉 올라가더니 현재는 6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여러분들은 12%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었을 것이다. 확인되는 것이죠. 그런데 골렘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2월 17일 토요일 오후 4시 46분에 더그래프 291원까지 보자. 근데 더그래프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380원까지 올라갔고 현재도 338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목표로 했던 291원은 수월하게 돌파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인 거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죠. 그러면 혼자 매매하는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를 참고하면 여러분들의 버거움이 많이 덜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큰 힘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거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준비해 놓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나름 만족스러웠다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악재가 무엇이냐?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2월 24일 이번 주 토요일에 코인베이스 상장 폐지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상장 폐지될 때마다 한국거래소에서도 당일에 엄청난 폭락이 나왔던 거 봤었잖아요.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하락은 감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이 나오기 전에 꼭 있었던 움직임도 한 가지 있죠. 뭐? 시장이 좋으면 좋을수록 훨씬 강하게 나타났던 상폐빔. 물론 코인베이스가 전 세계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유통 비중을 놓고 봤을 때 거래량 보면은 한 1%에서 2%밖에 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1등, 전 세계 2등이라는 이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상폐빔 정도는 한 번 정도 크게 나올 거고 하락도 어느 정도는 나올 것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차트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 요걸 놓고 보도록 하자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단은 요 부근 이탈 없이 지켜주는데 만약에 내일까지 횡보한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든가 움직임 없이 내일 모레까지 진행이 된다? 당일에 상장 폐지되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 빠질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해야 될 거예요. 하지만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격 방어까지 만들어지게 된다면, 그러면 고래들은 아직 난 이 종목 포기할 생각이 없다라는 걸 가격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홀딩하세요.
굳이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고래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들 등에 올라타기만 하더라도 알아서 최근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 번 반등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이평선 위에 있는 이 부근 위에서 자리 잡기가 성공적으로 한다면 여기를 타고 이렇게 또 한 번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왜 이게 또 가능하다라고 보냐? 시장이 좋으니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3월 달에 덴쿤 있고요. 비트코인은 4월 달에 반감기 있습니다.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만 올라타더라도 올라갈 가능성 높을 거예요. 여기가 지나가게 된다면 그땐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남아있는 이상 2월 달은 비교적 편안하게 보기가 괜찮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취향에 맞춰서 단타랄지 끌고 가볼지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이게 또 혼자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성향에 맞춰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가 지금 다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까지 와서 그냥 아예 손을 놔버린다? 그것도 조금 안 될 거 아닐까요? 고생했으면 성과 봐야죠. 게다가 최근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심하실 텐데 기회가 있는데 여기에서 완벽하게 포기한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너무 길다. 그냥 스테이터스 이렇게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일정에 맞춰가지고 차트 보는 거, 일정은 변하지 않아요. 이거는 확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 디테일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방어에 대한 부분들, 상폐 관련해가지고 빔이 나왔을 때 목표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거 적어놨으니까는 취향껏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 높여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 너 덕분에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진행을 하는 것이니만큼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길어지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은 내 종목은 가만히 있는데 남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사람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반감기에다가 이더리움의 덴쿤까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보면 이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라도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조금 편하게 해보시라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었냐 요거 말씀드리면 24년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골렘이었냐? 제가 영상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클라우드 섹터 봐야 된다 설명드렸죠. 사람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사업이 잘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런데 꾸준하게 다뤘던 건 이 스토리지랑 시아였는데 왜 하필이면 골렘이었냐? 일단 시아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배제했고요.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얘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올라가니까 개발자가 몇십억씩 자기 물량을 시장에 던지더라고요. 바이낸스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거 매도 물량은 굳이 나오면 이걸 다룰 필요가 있나? 생각을 하니 패스를 했고, 그럼 남은 건 무엇이었다? 골렘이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랬을 때 차트가 어느 지점이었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자, 바닥에서 들어온 건 아니고요. 조금 많이 올라갔던 전고점 부근. 여기에서 아, 이거는 뚫겠구나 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저는 분명 380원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600원까지 순식간에 치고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을 수가 있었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와, 엄청난 수익 극대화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또 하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골렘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 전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2월 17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더그래프 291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291원을 말씀을 드렸고 가격적으로 거의 380원까지 갔기 때문에요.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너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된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그리고 지금 물린 상황에서 조금 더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336원, 12%보다 높네? 그럼 이때보다도 10%를 더 먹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꾸준하게 참고하시게 된다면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고, 그러면 마음의 평온을 훨씬 더 많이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 마음에 든다? 나랑 취향이 비슷한 것 같다 라고 하면은 그때 같이 움직여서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이걸 통해서 너무나도 느낌이 좋았다, 결과물이 괜찮았다 생각을 하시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